덜 녹아갖고 아까 내가 녹아놨던 거 굳었으니까.
물엿을 밥솥에 넣고 보온이 아닌 취사로 해놓고 한다. 끓는데 그러면?
네, 조금 끓기 전에 꺼야 돼요. 다 녹으면.
아, 끓기 전에 껐다가 보온을 해놓고 쓰면 된다.
네. 네.
처음에는 취사 해놨다가 끓으면은 보온으로 해놓고 하면 계속 떠서요.
네. 네. 네.
아, 엿은 아니, 물엿이에요?
그럼 조청이에요, 조청.
아, 조청.
물엿은 하얗잖아.
아, 맞아. 조청. 아, 오리지널이네.
네.
고추장 만들 때 쓰는 거.
네.
참기름.
네. 참기름 이거 붓지 말라고.
아, 참기름을 다라이 봐대고 양 바가지로 하네.
네. 그래야지 이걸 양을 맞추니까.
아, 털에.
예, 예. 여기 털 양이 있으니까.
에, 털에.
덜 녹았잖아. 덜 녹으면 이렇게 뻑뻑해갖고.
물같이 돼야 돼요.
예. 엿에다가 설탕을 조금 섞어야지 이게 굳으시니까.
예.
설탕 안 넣으면은 안 굳어져요.
아, 따로 안 넣고 여기다 넣어갖고 설탕도 넣고 참기름도 들어가고, 아, 엿에 들어가고.
예, 예, 예. 예.
처음 알았네. 나도 몰랐는 일인데.
왜 옛날에 할 때는 불 위에 얹어갖고 할 때는 예, 예, 예.
끓이면서 설탕 넣었어, 옛날에.
그러니까
근데 그 설탕을 어느 정도 넣느냐가 문제네.
한 통 되면은 한 국자 할 때 우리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안 되겠는지.
많이는 안 들어가요.
많이 들어갖고 막 너무 달아가 안 돼. 뻑뻑하면은 개때 안 개져서.
아니, 명절 돼서 이렇게 하면은, 한국조가
예, 예.
뭐 양에 따라 다르니까 한 몇 번은 실수하겠지 하면은.
예, 여기 그렇게 아예
아, 이거에 이거 하나 딱 넣게 되네. 양이 됨 다지되네.
이게 섞는 게 힘드니까 이렇게 골고루 다 섞여야 되니까 연 모이면 안 되고 하니까 이거 하고 나면 팔 아프다 캐 맨날.
아, 이렇게 계속 줘야 되니까 불 낮춰야 되겠다.
예, 예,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이제 불을 낮춰.
예. 이러면 양 맞추기가 힘드니까
이제 끄고 이제 내판 할 동안 그냥 쓴다.
해놓고 가야 되니까 이렇게
아이고, 이쁘다.
이렇게 나오고.
뜨거울 때 내주죠.
응. 식으면 이거 안 피지니까. 저게 안 돼. 그래 팔아야 돼.
근데
자,
이제 따뜻한 방에 아름하게 말르는 거야.
예.
바닥이 따뜻하네.
먹는 사람들도 있다니까.
깔끔하게 탁탁 달려야 되는데.
그렇게 이래 한 마리 이래 싹.
땅콩 가렵네. 콩은 튀겼는 거죠? 콩은 튀겨가 했죠? 뽀빠이는 쌀 튀겨 섞었고, 얘는 보리쌀인가? 꼬들밥져서 했는 거, 들깨. 참깨도 농사 지은 거예요?